Just a quick announcement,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C C T V is now in operation for your safety. Please be made aware that smoking is only permitted in designated areas within these grounds.
중요한 첫 번째 경기를 맞이한 양팀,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기세를 올릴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오늘 경기는 나폴리 대 레인저스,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나폴리 대 레인저스. 자, 치고 올라갑니다. 피구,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자, 치고 나갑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자, 받았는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마르틴 데미첼리스, 윌마르 바리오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손흥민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손흥민 왼쪽 측면으로 슈팅!
오!
잘 막아냈어요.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끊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파울 선언되나요?
어, 여기서 빠르게 시작합니다. 열렸어요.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엘링 홀란드. 아, 빗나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다시 깃발이 올라갑니다.
레인저스로서는 여기서 역습을 노리려는 것 같은데요.
예, 상대의 뒷공간을 한 번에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볼을 빼앗고 나서 롱패스로 빠르게 연결하려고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공격이 진행이 될지, 의도대로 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페데 발베르데, 호드리고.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호드리고 스루 패스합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올립니다. 아, 끊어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레인저스 볼을 되찾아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루이스 피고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 이거!
슈팅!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자, 멋진 스루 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선수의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볼 수 없는 장면이기 때문에 이런 장면들은 절대로 흔히 나오는 장면이 아니죠.
일 대 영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크로스 갑니다.
헤더!
아하, 이걸 놓치네요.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리스 제임스. 레인저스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파우 토레스, 손흥민, 엘링 홀란드. 패스 좋은데요? 호드리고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
엘링 홀란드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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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데 발베르데. 자, 역습인데요. 받을 수 있을지. 손흥민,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메시, 엘링 홀란드. 자, 카운터 시도. 손흥민, 엘링 홀란드, 더브라이너, 카세미루, 패스 인터셉트.
받을 수 있을까요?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두 팀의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카세미루, 마테우스, 페데 발베르데 적극적으로 발을 넣어서 수비했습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마르틴 데미첼리스, 마테우스, 리오넬 메시, 루이스 피고, 손흥민.
이건 서로 간의 호흡이 안 맞았죠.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뒤집습니다. 역전골입니다. 레인저스 여기서 터지는군요. 역전골을 집어넣습니다. 손흥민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위치 선정과 off the ball 움직임이 아주 좋았거든요. 클래스를 보여준 원더골이었습니다.
레인저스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역습입니다. 열려있는데요. 슛!
있어요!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한 골 내주고 곧바로 따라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eight.
아, 정말 볼거리가 넘치는 경기입니다. 이 골로 수비 따돌렸어요.
아, 있어요!
슈팅! 전방에 노마크 찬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페데 발베르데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슛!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레인저스 역전골 넣으면서 이제 리드를 가져갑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손흥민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레인저스 이제 앞서 나갑니다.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나폴리로서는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피를로, 마테우스, 마테우스 한 번에 롱 패스. 손흥민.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애매한 상황인데요.
애매한데요. 아, 프리킥 내준 위치가 조금 위험한데요.
Substitution for Napoli,
직접 슈팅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Son Heung-min. David Alaba.
직접 노려볼 만한 위치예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seven, Cristiano Ronaldo. Number six.
피를로, 골라서 기가 막힌 플레이.
아우, 아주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직접 마무리함. 아, 일 대일 상황.
앞이 비었어요.
슈팅!
하!
나폴리 득점 기회가 날아갑니다.
따라가려는 마음이 알겠지만 너무 서둘렀어요.
가로채갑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패스 빠집니다. 슈팅!
아,
나폴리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아, 이걸 놓친 건 좀 큰데요.
나폴리 볼을 끊어냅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손흥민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프리킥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 같은 위치에서 골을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직접 때립니다. 얀 오블락 막았습니다. 흘러나왔어요. 로타 마테우스 먼 쪽으로. 자, 코너킥인가요? 아, 골킥이 선언됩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끊어냅니다. 리스 제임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메시 공간으로 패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카운터 시도. 쿨리발리 인터셉트합니다. 마테우스, 필로, 손흥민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슛! 얀 오블락 막았습니다. 페데 발베르데,
Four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마르틴 데미첼리스. 레인저스 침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파비뉴, 페데 발베르데 찔러줍니다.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호드리고, 호날두, 쿨리발리 패스 가로챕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